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파워레인저 우주전대 큐렌저 코지시 보이저예요. 자, 오, 잘 보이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상자 뒷면도 한번 살펴볼게요. 상자 뒷면에는 이렇게 코지시 보이저와 큐레노가 합체해서 슈퍼 큐레노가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Go go! 자, 코지시 보이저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큐타마부터 살펴볼게요. 이 큐타마는 CC 큐타마. 자, CC 큐타마의 넘버는 01. 마와 슬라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짠! 오, 이렇게 돌리니까 사자 형상이 딱 드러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코지시 큐타마. 코지시 큐타마는 이 부분이 금색으로 되어 있고요. 넘버는 7, 7. 자, 마와 슬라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짠! 오, 엄청 멋진 큐타마네요. 자, 이 큐타마 같은 경우에는 작은 사자 자리에 힘이 깃든 큐타마예요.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코지시 큐타마를 세이자 블래스터에 장착시켜서 음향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먼저 세이자 블래스터에 전원을 켜고, 자, 한번 장착해볼까요?
コジシキュータマ。
자, 그러면 먼저 변신음부터 들어볼까요? 그냥 끝나네요. 그러면 이제 소환음을 한번 들어볼게요. 오, 음향 잘 들었어요, 친구들? 그러면 이번엔 도킹음. 자, 그럼 이제 공격음을. 자, 필살기음까지.
자, 코지시 보이저예요. 자, 코지시 보이저 같은 경우에는 시시레드가 코지시 큐타마로 소환하는 작은 사자자리개의 사자형 보이저예요. 어때요, 친구들? 자, 우와, 엄청 큰 앞발, 그리고 뒷발도 있고요. 뒷부분은 이렇게, 자, 옆부분은 이렇게요. 슉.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시시 보이저와 큐레노에 합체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움직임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머리 부분이 이렇게, 머리 부분과 이 부분이 움직이고 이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움직임이 있어요. 자, 다른 부분은 크게 움직임이 없고요. 자, 그러면 이 뒤쪽에다가 코지시 큐타마를 장착시켜 볼 거예요. 자, 이렇게 그대로 장착. 짠. 이렇게 슉. 자, 그러면 다시 이 친구들을 분리해 볼 거예요. 먼저 큐타마부터 분리해주고 머리를 앞쪽으로 내린 다음에 앞부분과 뒷부분 이렇게 분리. 그리고 머리 부분도 슉. 자, 이렇게 분리. 자, 이렇게 코지시 보이저들을 분리해줬는데요. 짠, 짜잔! <laughs> 큐레노 등장! 자, 큐레노를 등장시켰어요. 자, 그러면 이제 슈퍼 CC 보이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이 친구들을 다 분리시켜 줄게요. 자, 이렇게 분리, 슝. 아래쪽에 오카미 보이저의 이 부분도 분리, 이 부분도 슉. 자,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중간에 있는 시시큐타마도 분리. 자, 이 상태에서 자, 내려주고 먼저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이 부분에 맞춰서, 이 홈 부분에 맞춰서 그대로 장착시켜 볼게요. 이렇게. 자, 슉.
옆부분도 슝. 자, 이렇게 앞다리 부분을 결합시켜봤어요. 그러면 이제 뒷다리 부분도 결합시켜 볼 건데요. 이 부분과 그리고 이 위에 하얀색 돌기 부분을 그대로 결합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결합. 자, 이렇게 됐어요. 앞다리, 뒷다리가 합체가 됐죠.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분리해주고 이쪽에다가 머리를 슝 장착해주세요. 자, 이렇게요. 그런 다음 코지시 큐타마를 여기다가 자, 결합시켜주고 앞쪽에는 짜자잔! 자, 코지시 보이저의 머리 부분을 이렇게 갈기 부분 옆으로 펼쳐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쪽에다가 결합시켜줘요. 자, 어때요 친구들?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슈퍼 CC 보이저가 완성됐는데요. 슈퍼 CC 보이저 같은 경우에는 CC 보이저 그리고 코지시 보이저가 도킹해서 5개의 큐타마로 파워업을 한 형태예요. 자, 그러면 음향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CC 보이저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슈퍼 CC 보이저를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슈퍼 큐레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이 뒷부분을 분리해줘요. 자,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자, 보이저들을 일단 하나씩 하나씩 다시 결합시켜 볼게요. 자, 카멜레온 보이저 슉. 그리고 카지키 보이저도 슝. 오카미 보이저도 슉. 오시 보이저도 슝. 자, 이렇게 일단 결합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 머리 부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돌려주고, 와, 이것만 봐도 엄청 멋진데요. 자, 이 상태에서 얼굴 부분을 슉 내려주세요. 자, 뒷부분 한번 볼까요? 자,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친구들? 짜자잔.
자, 이 부분을 그대로 쭉 내려주세요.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 자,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끔 루피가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대로 장착. 슉. 짜자잔. 자, 슈퍼 큐레노를 이렇게 뒷부분도 보여주고 슝. 자, 우와, 엄청 멋진데요? 거대 바주카로 이렇게 팔 부분도 슝 올려주고, 자, 우와, 엄청 멋지네요. 자, 친구들도 잘 보이나요? 짜자잔, 슝. 자, 음향도 한번 들어볼까요?
큐레노! 큐레노! Super Galaxy!
자, 불을 끄고
Go!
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코지시 보이저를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